제가 오백 분 이상의 구독자와 같이 제 영상을 공유하게 돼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변치 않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그러한 정보가 될 수 있는 그러한 필요한 방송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구지 뉴스의 제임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캐나다와 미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캐나다를 보는 제임스의 눈하고 미국을 바라보는 제임스의 눈하고 어떤 건지에 대해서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트립 같은 경우는 십 일에서 십이 일 시작하면서 끝날 때까지 시간이 그렇게 걸립니다. 사실 미국에 있는 시간이 엄청 많죠. 십 일이면은 캐나다에 있는 시간은 하루에서 하루 반나절, 나머지 시간은 미국에 거의 있습니다. 제일 처음엔 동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중남부, 서부까지 전부 돌아봤다고 장담을 할 수가 있어요. 거기서 느끼는 것은 캐나다는 참 변화가 매우 느리다. 정말 캐나다는 변화가 매우 없어요. 그런데 그 변화는 아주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어요. 십오 년 전에 캐나다 토론토에 도착을 해서 그때 당시에는 기름값이 어, 팔십 센트, 팔십오 센트 그랬거든요. 그리고 차도 많지가 않았어요. 승용차도 많지도 않았고 길이 많이 좀 비어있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trucking을 시작을 해서 미국을 들어갈 때 미국의 필라델피아, 뉴저지, 뉴욕시티, 맨하탄, 아, 코네티컷, 뭐 여러 군데 동부 쪽을, 그쪽을 먼저 들어갔어요. 그때 그 미국하고 캐나다 토론토, 토론토는 나름대로 유명한 국제적인 도시입니다. 근데 일반적인 미국의 도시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은 토론토가 많이 처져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토론토는 북아메리카의 십 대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북아메리카에서 십 대 도시 중에 하나면은 엄청 큰 거죠. 그런데 미국의 유명한 도시하고 비교를 하면은 상당히 미흡하다는 걸 많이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 상태에서 캐나다를 바라다보고 그리고 미국을 바라다보고, 한때는 미국에 가서 살고 싶다는 그러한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이민 와가지고 영주권을 획득하고 미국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도 간혹가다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어, 여기서 토론토에서 살고 살고 하면은 나름대로 이 캐나다의 특별한 맛이 정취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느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더 정취가 있고 변하지가 않는 게, 그러니까 변함은 있지만은 변함이 눈에 띄지 않게, 한국은 너무나도 눈에 띄지 않습니까? 캐나다의 이 변화, 변하지만은 변하지 않는 그 느낌 자체를 갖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상당한 행복이더라고요, 그게요. 미국 같은 경우는 많은 변화가, 캐나다에 비하면은 많은 변화가 있죠. 캐나다 자체가 워낙 변화에 무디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두 개의 나라를 비교하라고 하면은 피자하고, 그냥 피자, 미국의 피자하고 한국의 빈대떡. 피자 헛에 있는 피자 맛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먹으면 달달하고 계속 먹고 싶어요. 우리 한국의 부침개 같은 거, 그런 것 또한 맛있잖아요. 그렇지만 두 문화가 충돌하면서 거기서 느껴지는 것, 저는 그렇게 비교를 하고 싶어요. 어느 쪽이 좋다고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사람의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나는 어디가 좋아, 나는 어디가 좋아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다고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일 처음에 캐나다보다는 미국에서 살고 싶고 미국에서 보다 나은 문명 생활을 할 수가 있지 않나, 그렇게 많은 생각을 하고 지금도 또한 그렇게 조금은 생각을 해요. 근데 캐나다는 오래 살면 살수록 포근하고 안락하고 뭔가 정취가 있고 이 변하지 않는 이러한 이, 아, 변함이 매우 슬로우한 그러한 게 매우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서 오랫동안 이민 생활을 하신 분들, 사십 년, 오십 년씩 이렇게 되신 분들, 그분들의 생각은 정확하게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제 이민 경력을 비교를 하면 아주 짧은 경-, 경력이니까 그분들의 삼분의 일, 사분의 일도 못 미쳐요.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특수한 경우예요. 미국과 캐나다를 계속 비교를 하면서 눈으로 보고 그 문화를 느끼고 그 느낌을 매일 트립이 시작되고 끝날 때까지 항상 그걸 갖고 가, 갖고 있기 때문이죠.
또 어떻게 보면 그게 트럭커만의 장점이자 단점, 한 군데 어, 스테이하지 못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방랑자, 그걸, 그러한 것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뭘 느낄 수밖에 없냐. 방랑생활, 집시 같은 생활, 또한 이 달구지처럼 이 달구지가 항상 어디를 돌아가야지, 돌아다녀야지 달구지의 매력이 발휘가 되는 거지, 달구지가 한 군데에 그냥 스테이하고 있으면은 그건 달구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달구지의 용도는 물건을 싣고 계속해서 움직여가지고 어느 방향으로 가든 계속 움직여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달구지라는 것을 선택을 하게 된 그 배경도 그러한 데 있습니다. 계속해서 움직여야 되고 미국과 캐나다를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해야 된다. 그럼 뭐가 좋을까? 달구지다. 그리고 그러한 상태에서 십여 년 이상을 보아온 미국과 캐나다는 정말 틀려요. 정말. 캐나다 인구가 한국, 대한민국 국민의 인구보다 더 적은 걸 알고 계세요? 땅은 엄청 크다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아마 캐나다가 발전이 느리고 매우 슬로우한 것은 아마, 아마도 국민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거쳐지는 세금이 적어서 발전을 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문제가 있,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돈이 있어야 되고, 돈이 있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나오는 세금이 많아야 될 거 아닙니까? 물론 천연 자원의 보국 캐나다, 오 캐나다, 캐나다지만은 캐나다는 물만 가지고도 전 세계에서 물만 가지고도 백 년을 살 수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물만 팔아도요. 근데 확실히 세금을 많이 걷어들이건 자원 보국이건 뭐든 간에 그것은 향후 미래의 어떠한 상태를 둔 그러한, 어, 문제고, 오늘 현재로서 느끼는 것은 매우 슬로우하고 발전이 매우 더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을 피자, 캐나다를 빈대떡에 비교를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달구지 달구지 티비의 제임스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제가 오백 분 이상의 구독자와 같이 제 영상을 공유하게 돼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뭔가 이 영상을 보면은 뭔가 필요한 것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백 회 구독자분을 달성하게 만들어주신 제 가족들 그리고 제 매니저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변치 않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그러한 정보가 될 수 있는 그러한 필요한 방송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백 구독자지만은 더 나은 구독자, 천 구독자, 만 구독자, 그 이상의 더 많은 구독자가 되도록 더 나은 영상을, 변함없는 영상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편에 서서 영상을 제작을 하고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달구지 화이팅!